취미탐험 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탐험대장 곰씨고요. 오늘의 취미탐험은 저글링입니다. 4볼 기술을 알려드릴 건데요. 사실 3볼 기술도 많이 남아있고 4볼보다는 3볼 기술을 기다리는 대원이 더 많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체적인 요청이 있어서 미룰 수가 없겠더라고요. 바로 박준영 대원의 댓글이었습니다. 한 달 전에 저한테 4볼 밀스메스를 할 줄 아냐는 댓글을 달더니 5일 전에는 4볼 저글링 기술을 많이 안 알려주셨잖아요. 저는 4볼 밀스메스를 배우고 싶은데 가르쳐주시면 안 될까요? 가급적이면 3달 안에 알려주시면 very very thank you죠. 제가 자신은 없지만 그래도 안 찍을 이유는 없기 때문에 오늘 찍기로 결정했습니다. 조회수를 위한 어그로보다 한 명이라도 봐주는 콘텐츠에 더 의미를 두는 것이 저 아니겠습니까? 자, 그럼 자꾸 언급되는 4볼 밀스메스 어떤 기술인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그렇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죠? 저는 4볼 밀스메스를 튜토리얼을 보고 배운 것이 아니라 혼자서 독학을 했기 때문에 다른 전문가는 어떻게 가르치는지 잘 몰라요. 하지만 저의 경험이 조금은 도움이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 4볼 밀스메스 어떻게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1단계 3볼 밀스메스를 마스터하는 것입니다. 아직 할 줄 모른다 하는 대원들은 여기를 누르시면 자세하게 알려드리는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고 잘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3볼 기초인 cascade를 할 줄 몰라도 4볼 기초인 fountain을 해볼 수는 있거든요. 하지만 3볼 밀스가 안 되면은 4볼 밀스는 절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배우러 가셔야 되는데 일단은 지금 나가지 마시고 영상은 끝까지 보시고 나중에 배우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우리 대원들 중에서 기술을 한번 성공해 놓고 마스터했다고 잘못 알고 바로 다음 기술로 가는 대원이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3볼 밀스메스를 완벽하게 숙달하셔가지고 편안하게 할 줄 아셔야지 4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2단계는 3볼 밀스메스를 높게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기본 높이죠? 여기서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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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를 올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박자가 좀 느려지겠죠? 그런데 나는 3볼 노멀은 잘 되는데 하이가 안 된다 하는 대원들은 아직까지 3볼 밀스메스가 정확하게 익혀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숙달하시면은 바로 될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3볼 밀스메스를 높게 할 수 있으면은 거의 절반 정도는 끝난 거거든요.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따라오시면은 4볼 밀스메스 충분히 할 수 있을 겁니다. 3단계는 공 4개를 잡고 앞에 있는 2개만 먼저 던져보는 것입니다. 이미 3볼 밀스메스를 마스터했기 때문에 짜잘한 설명은 생략할게요. 자, 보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보시면 첫 번째 공을 던져주고 나서 두 번째 공은 팔 아래로 넘어가서 첫 번째 공과 같은 방향으로 가는 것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이 팔 아래라고 해서 너무 깊게 갈 필요는 없어요. 간단하게만 이렇게 들어가 손목을 꺾어주면 됩니다. 하나, 둘. 아시겠죠? 이때 약간 신경 써야 되는 것이 박자입니다. 박자를 하나, 둘 막 급하게 하지 마시고요. 하나, 둘. 여유 있게 하시면 훨씬 좋거든요. 이 박자는 나중에 가면 갈수록 다듬어지니까요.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일단은 이 두 개를 던지는 자세가 잡힐 때까지 연습을 충분히 하시기 바랍니다. 높이도 같아야 되고 방향도 같아야 돼요. 네 번째 단계는 아까 3단계에서 한 개를 더 추가해서 1, 2, 3까지 가는 겁니다. 보세요. 1, 2까지는 잘 되죠. 여기에서 1, 2, 3 이렇게 하는 거예요. 보세요. 1, 2, 3. 보면 첫 번째 공을 던지고 나서 바로 이 공을 가지고 넘어와 줘야 돼요. 넘어와 주면서 세 번째 공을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보세요. 1 넘어가죠. 1, 2, 3. 봤나요? 다시 한번 1, 2, 3. 이 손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던지자마자 넘어가죠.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지금 약간 눈치챈 대원 됐을 건데 잘 보세요. 1, 2, 3. 뭔가 감이 오지 않나요? 뭔가 익숙한 느낌? 맞습니다. 공 4개를 잡고 3볼 밀스메스 하는 것과 똑같아요. 하지만 약간의 여유를 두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네 번째 공을 던져야 되기 때문이죠. 네 번째로 던질 이 녹색 공을 잘 보세요. 1, 2, 3. 자, 어떠세요? 한 번 더. 1, 2, 3. 여유가 있죠? 이 여유가 없으면 네 번째 공을 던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번째 공을 던질 여유가 느껴질 때까지 이 자세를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자, 이제 5단계에서 4볼 밀스메스가 완성됩니다. 이제 1, 2, 3까지는 잘 되죠? 이제 같은 박자로 네 번째 공을 던져주는 거예요. 보세요. 1, 2, 3, 4. 한 번 더. 1, 2, 3, 4. 잘 되시죠? 약간 높낮이나 박자가 안 맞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반복하면서 점점 다듬어지는 거니까 일단은 자세를 깔끔하게 익숙하게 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3볼 밀스메스는 할 줄 안다는 전제 하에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짜잘하고 디테일한 설명들은 생략하고 있습니다. 원리는 동일하다 보니까요. 아직까지 3볼 밀스메스를 못한다 하는 대원들은 여기를 눌러서 꼭 배우러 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때 몸이 뻣뻣하게 굳어있는 것보다는 약간 움직임을 주시는 것이 훨씬 더 편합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약간 하나, 둘, 셋, 넷.
뭔가 조금씩만 움직여도 훨씬 더 넓은 범위를 다루기 때문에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섯 번째 단계는 아까 했던 5단계를 반대로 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반대겠죠? 잘 보세요. 1, 2, 3, 4. 한 번 더. 1, 2, 3, 4. 이렇게 하시면 양쪽 다 할 수가 있는 건데 느린 그림으로. 자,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는데요. 이게 하다 보면은 원리는 동일하기 때문에 금방 감을 잡으실 겁니다. 이게 충분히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시고 다음 단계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양쪽을 왕복으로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시면 계속 계속 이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은 여섯 번째 단계까지 충분히 연습하시고 나서 10단계까지 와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것이 있죠. 어떤 기술이든지 기초 동작에서 기술을 들어갈 수 있어야 여러분의 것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볼이니까 파운틴을 하다가 밀스메스를 들어갈 수 있어야 됩니다. 보세요. 파운틴을 하다가 밀스메스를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은 4볼 밀스메스를 마스터 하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파운틴을 하다가 밀스메스로 들어갈 때 약간의 팁이 있는데요. 그것은 열심히 하는 대원들에게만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싫어하겠죠? 그러니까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운틴을 하다가 밀스메스를 들어가는 순간에 안쪽에 있는 공 두 개를 수직에 가깝게 던져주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이렇게 다시 한번. 하나, 둘. 항상 바깥으로 가는 공인데 안쪽으로 수직으로 던져주는 거예요. 보세요. 하나, 둘, 착착. 이렇게 하시고 시작하시면은 폭이 좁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쉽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별거 아니죠? 하지만 모르면 고생합니다. <laughs> 자, 지금까지 4볼 밀스메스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뭔가 아주 특별한 비법에 대해서 기대하고 들어온 대원들은 좀 실망도 클 거예요. 언제나 그렇듯 제가 아무리 자세하게 친절하게 알려드려도 본인이 노력하고 연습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성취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여러분이 성공했을 때 성취감이 어마어마한 것이죠. 얼마나 어렵게 성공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당하게 멋있게 자랑하셔도 좋습니다. 저글링이든 켄다마든 다른 취미든 여러분이 열심히 노력해서 성공한 영상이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세요. 잘난 척하는 거 아니면은 제가 취미탐험에서 자랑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보고 또 보고 따라하고 따라해도 도저히 아무래도 안 된다 하는 대원들은 이번 주 토요일에 하는 저글링 모임에 나오세요. 신청서는 이쪽을 보시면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취미탐험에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탐으로 같이 놀겠습니다. 또 볼게요. 빠이빠이.